하이브 상장 논란에서 민희진 전 어도어 대표의 증언이 주목받고 있습니다. 민 전 대표는 이천십구 년 방 의장이 상장 계획이 없다며 현금 보상을 제안했다고 밝혔습니다. 하이브 역시 민 전 대표의 발언과 같이 빅히트는 이천십구 년 당시 상장할 계획이 없었고 상장 관련 의사결정이 이뤄진 것은 이천이십 년 초부터라고 일관되게 해명해왔다는 입장입니다. 앞서 방 의장은 이천십구 년 일월쯤 민 전 대표를 영입하며 연봉과 인센티브 등 처우를 논의했습니다. 당시는 민 전 대표와 방 의장의 관계가 좋았던 시기로 회사 입장에선 당장 현금 지출이 있는 사이닝 보너스보다 스톡옵션 같은 미래의 주식 보상이 더 유리한 상황이었습니다. 그러나 실제로 당시엔 상장 계획이 없었기 때문에 현금으로 인센티브를 주겠다고 한 것으로 풀이됩니다. 참고로 방 의장과 민 전 대표의 갈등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민 전 대표의 어도어 경영권 탈취 시도가 드러나 하이브가 감사에 나서면서 본격화했습니다. 업계에선 지난해부터 하이브와 갈등을 빚어온 민희진 전 대표로서는 방 의장을 공격할 의도로 당시 상장 계획이 없었다는 제보를 한 것 같다며 이게 오히려 방 의장을 도와준 셈이 된 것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.